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교환해서 받은 꽃밥 디아이와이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내용물을 꺼내보겠습니다. 우르르 샷. 꺼내보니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손편지는 읽고, 읽고 왔고, 일단은 이게 체크리스트인데 이렇게 있고 잘 있고요. 그 다음에 만드는 방법 이렇게 잘 있네요. 근데 제가 봤을 땐 지금 접시가 없는 상황이에요. 이쑤시개도 발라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이쑤시개 이거 이거 그냥 접시 수제 밥그릇 진짜 못 만들었죠? <laughs> 이게 제일 무난이에요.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쑤시개 준비했고, 밥토핑은 얘가 수제로 다 돌돌 만 것 같은데 안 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밥을 붙이고 세공봉이나 그런 거 갖다가 질감 표현해줄게요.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 이쑤시개로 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질감 표현해주고 올게요. 이렇게 해주고 왔는데 뭐 위에 꽃이 올라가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일단 해줬고요. 그리고 목공본드 이제 얘를 짜줄 거예요. 칼. 칼 말고 가위를 뜯을까? 일단 했으니까 자로 밀어주고 올게요. 이제 짜줄게요. 후, 목공본드 대량 보내주네요. 일단 이 남은 건 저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쓸게요. 이렇게 목공본드를 골고루 잘 발라주시고 됐죠? 네, 핀셋을 제가 또 준비할게요. 준비를 해서 꽃토핑 이 꽃밥은 미냐고 출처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만들었다고. 그러니까 일단 미니하고는 저 같은 반인 신현지라고 하고요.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어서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. 뭐 저도 많이 눌러달라고 하는 신세가 아니지만 네, 이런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먹는 꽃밥이 완성되었고요. 꽃밥 하나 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꽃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구독 한 번씩, 좋아요도 한 번씩 누르고 튀기! 안녕!